레이아는 무슨 죄인가요? 그러게 말입니다. 레이아는 무슨 죄일까요? 무슨 죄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 떨어졌다는 거는 레이아죠? 방금 레이아 순간이동했는데? 뭐야? 방금 레이아 순간이동했는데? 방금 여기 있다 갑자기 숭 하면서 날아가는데? 일단 레이아를 겁나 패는 그런 자리인 것 같죠? 라잔이 레이아는 안 먹나? 오케이. 아, 뭐야, 위압적인 발자국이 왜 이렇게 많어? 위압적인 발자국이 겁나 많아서 조사가 한 번에 되는 그런 느낌인데? 오케이. 일로 와봐. 비명질러! 비명질러! 가만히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뭔가 미안하긴 하지만, 그렇게 됐어요. 미안해요. 여기다가 도끼질로 상처를 내봐요. 불쌍하네요, 좀. 뭔지 모르겠지만 불쌍하구만. 아, 미안하구만. 미안하구만. 아, 미안하구만. 미안하구만. 뭔지 모르겠지만 미안하구만. 아, 가만히 있었죠. 아니, 레이야 미안해. 아니, 레이야 좀 미안하다. 좀 쉬엄쉬엄 할까? 쉬엄쉬엄. 아이고. 뭐죠? 호이 호이. 아, 이럴 일 없잖아.
뭐야 쟤. 저는 거야? 뭐야 이건. 왜 저래? 뭐야 이거? 왜 이래? 얘 왜 이러세요? 라잔이네요. 체력딱툼. 아, 안돼. 야, 너 죽어야. 야야야. 나 캔슬 시켜줄게. 너 죽어야. 너 죽어야. 야, 너 죽어야. 야, 너 죽어야. 아, 우리 라잔이가. 레이 안돼. 아, 레이 안돼. 어우야. 어우야. 일단 잡자. 오케이. 포획. 자, 이제 라잔입니다. 라잔이죠? 어? 뭐 했니? 아우야. 뭐 레이아야 뭐 약간 디저트 같은 느낌으로다가. 으악! 탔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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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얘 투기 발산 개쩔어요. 자, 피신을 일단 입고 상처를 내야 될 것 같아. 상처. 아, 얘는 아직 되게 단단하기 때문에. 오케이. 지금. 아, 엉덩이에다가 얼음 주사를 놔주마. 뭐야. 꽝. 후두두두두두. 야, 근데 여기다 하면은 머리에다가 딜이 박히나 팔에다가 딜이 박히나? 머리에 직접적으로 못하는 건가? 우악.
들어오는 얘는 무거운 무기는 오히려 무거운 다타 무기는 좀 쓰기 어렵다. 슬액 같은 경우에도 그냥 검모드로 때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우, 이 공격은 처음 보는 공격이에요. 아까부터 계속 맞는데. 어? 방금 나 손으로 툭 친 것 같은데? 오케이. 머리 딜해, 머리 딜해. 머리에 안 타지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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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닌 듯. 아, 저기 너무, 너무 그래요. 쟤 나오게 한 다음에 단차를. 아, 나 왜 탔어요. 근데 되게 라잔 귀엽게 생겼어. 꼬리대, 꼬리대. 꼬리대. 아, 그쵸? 귀여운 라잔입니다. 붕붕이다. 오케이. 붕붕이다, 이 자식아. 어? 오. 와우. 확실히 몸 안쪽으로 피하는 게 라잔은 편해. 아예 바깥으로 피하면은 맞아. 레이저 광선. 봐봐, 이게 바깥으로 피하면 오히려 맞아. 그래도 안쪽. 방금 뭐임? 아이고. 오케이. 일단 부파, 일단 부파, 일단 부파. 아, 저게 뭐야 방금. 벽 짚고 벽 뭐. <laughs> 네, 뭐지? 아, 더 여러분들 이러지 마십시오. 아, 당신들 이 정도 아니잖아. 간다. 일단 가. 어, 좋아.
자, 뚜뚜를 갈아보아요. 야, 근데 라잔, 응? 뭐야, 라잔이 안 찍혀있나? 야, 라잔 저기 앞에 있잖아요. 캐스토돈씨, 라잔 여기 있구만. 왜 안 가요? <laughs> 약간은 그 뭐냐, 초사이어인 변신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하는 거는 알겠는데 저 친구는 너무 투기투기하네요. 오케이, flex요. 오케이. 예. 아, 얘는 근데 확실히 얘 분노했을 때만 걸릴 거예요, 저거. 와우. 두기 폭발. <laughs> 아, 뿔파괴 못했다. 아쉽다. 아, 뿔파괴는 아쉽네, 뿔파괴는. 아, 라잔 체력이 적어서 좋아. 라잔 진짜 체력이 적어서 좋은 것 같아. 야, 슬슬 라잔 세트로 커마 짠 사람들 나오고 있죠. 그래요. 천하의 라잔도 클러치 클로 앞에선 무력한 거 아니야. <laughs> 저 이거 봐요. 살려줘. <laughs> 살려줘. <laughs> 터미네이터냐? <laughs> 라잔 표정 무엇? <laughs> <laughs> 아, 겁나 웃기네. <laughs>